이번에 제가 써볼 계정은 뭐냐? 아니 이거를 벌써 드록바 칠 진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써본 드록바는 이 진이었거든요. 근데 칠 진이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에 다시 한번 써보려고 <laughs> 갖고 왔어요. 지금 서버에서 가장 비싼 선수잖아요, 이터널 제외하고. 그래서 이 선수를 바로 지금 써볼 건데 지금 스탯이 어마무시해요. 슈팅력이 삼백칠십일 가까이 나오고 가속도 이백사십삼에 드볼민도 굉장히 높고 뭐 전체적으로 엄청납니다. 노보엘 아크, 화려한 개인기, 중거리 쏘는 강투 다 달, 달려있고요. 뭐 나머지도 히바우두, 굴리트 저랑 비슷한데요? 완전 케인, 벨링엄, 발락, 반데이크, 비디치, 칸셀로, 사네티. 그러면 이 팀 한번 바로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원래 쓰던 대로 돼 있네요, 심지어. 와, 이거 맞춰주셨네. 자, 지금 루카쿠 쓰다가 드록바 온 건데 야, 이거 느낌 좀 차이 많이 나지 않을까? 이 정도면? 비슷한 듯한 느낌이지만 엄청 다르지 않을까? 드록바 어떨지 실진 얼마나 좋을까? 거기다 와, 지금 뛰는 거 뭔데 이거? 와, 아니 와! 와! 와, 잠시만. 야, 아니, 야, 느낌이 다르죠, 여러분? 야, 이상해. 아예 달라, 이거. 야, 이거 다른 게임이야, 이 정도면. 이게 왜 들어가? 아니, 왼발로 이게, 아니, 지린다, 진짜. 와, 드록바. 와, 몸빵. 아우, 야, 나이스. 어, 야, 들어갈 뻔. 슈. 여기. 와! 야, 이거 뭐야? 아니, 말이 안 돼. 개사기야, 진짜. 자, 드록바 뜁니다. 드록바 뛰어요. 어떻게 막아, 이거? 드록바 어떻게 막아? 스 몸으로 안 밀립니다. 반대전환, 슈. 아, 진짜 좀 애매하지. 다른 게 좋은 게 너무 많아서. 와, 이런 거 들어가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거 일반 슛을 원래 제가 안 때리는데 얘는 좀 때리고 싶단 말이지, 일반 슛을. 드록바. 아, 이거 너무 길다. 드록바. 아우, 까비. 뭔가 이거 무지성 아다리로 뚫고 들어가는 거 해봤어야 되는데, 스쿠터로. 야, 드록바 근데 좀 많이 내려온다. 여기 주고 크로스 한번 해볼까? 아니, 좀 것 같고요. 와, 이게, 아니, 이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게 되는 게 진짜 십사 위 카드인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어떻게 예측하냐고, 이거를. 이거 수비 못해요, 이런 거. 인정, 여러분? 야, 이것도 뺏겨진다. 이게 뺏어. 야, 이것 봐. 아다리 개지려. 일 티어의, 일 티어의 필수 조건. 아다리 개지림. 근데 파워슛이 왜 안, 안 들어가지, 오늘? 이거 한번 또 올 것 같은데요.
레인보우 슈. 와, 어, 엘에프에이! 에이, 야, 이거 파울 아니야? 어, 야, 잠시만, 야, 이거 파울이지. 이거 실축이었으면 솔직히 파울이다. 드록바 실진은 뭐 말할 필요가 없다. 너무 좋다. 아니 근데 드록바 말도 안 되네요. 아, 드록바 진짜 개 좋다니까요. 사랑스럽다니까요 이거 진짜. 만약에 지금 나도 이거 실진 있으면은 소크라 버리고 싶은데, 소크라 좋은데 이게 씨에이엠이라서 스무 파괴해야 되는 것 때문에 솔직히 같은 칠진에 스트라이커 있으면은 지금 드록바 육진으로도 소크라 칠진한테 못 비빌 것 같아서 그래도 칠진은 돼야 될 것 같은데 칠진 만들기 너무 빡세. 예, 단 한 명도 없어요. 왜냐? 중거리 스탯이 박살나 있기 때문이에요. 예. 드록바! 아, 씨. 아니 이거는 미친 카드야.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어, 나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아 진짜 이거 칠진 못 만들어. 내가 진복권이라도 한 이백 개 있었으면 도전이라도 해봤겠다 사가지고. 아니 이게 왜 들어가? 아니 이게 들어가는 게 맞아? 아니 이게 어떻게 들어가? 어, 진짜 이상하다. 우후! 우후! 아우 까비 칩슛. 와. 이거 스쿱. 오, 여기 접고 굴리트 드록바 탁탁 스쿠터 공중턴 스텝오버 플랩 플랩 파워. 정희형 잘못 쳤다. 봐봐요, 이게 스텝오버까지 섞었으면 라크까지 섞었, 섞었으면은 파워슛까지 섞었으면 말도 안 되는 거야. 와! 와, 씨, 와, 씨, 들어가는 줄 알았다. 와, 씨. 드록바 형 뛰어줘. 여기, 여기. 풀개가 아닌데, 아니 풀개가 아닌데 칠십 퍼센트인데 이게. 언젠간 나도 이거 쓴다. 트래핑 나와봐라. 트래핑 나와봐라. 바로 산다 나 이거. 진복권 먹을 수 있는 트래핑 나와봐라. 나 이거 진짜 바로 살 거야 진짜로. 여기 여기 레인보우. 그런 분 지나갑니다. 어이야. 자, 안 들어갔지만 하지만 난 뚝배기가 있지. 뚝. 아, 아쉽지만 위로 다시 주고 난 또 있지. 뚝배기가 또 있지. 뚝. 아, 혹시 록바형이야? 발락이네. 록바형 어딨어? 록바형 어딨어? 칸셀로 존나 뛰는 중. 형 줄라고. 형 여기 있어? 이유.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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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파워! 파워! 안 차고? 빙글빙글 돌다가 플랩플랩 탁, 플랩플랩 탁, 탁. 아까비. 굴리트 형 뛰어봐. 크로스 올리러 갈게. 여기로 갈게. 나 갈, 그만 가! 형 그만 가! 나 기다려줘. 이거 받아줄 수 있어요? 이거 안 되지? 미안. 아깝지만 여기서 이런 거 멋있게 오버. 와.
여기 여기 주고 다시 드록바 주고 여기서 바로 레인보우! 자, 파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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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빨리 찼는데 방금? 슈팅 타이밍이 좀 이상해서 내가 조준을 하기도 전에 찼는데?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차? 다시 위에 밑에 드록바요? Step over. 촉촉 안 차고 감아차기. 와, 아니야, 오밀조밀한 게 돼 이거. 아니 드록바 너무 좋아. 그냥 스입소사 희삭이야. 여기 갑니다. 아 이거 부딪혔네. 아씨 아깝고. 여기 여기 오야 플랩플랩 칩슛. 와씨, 하이가 아닌 게 이상하네요. 개사기입니다 진짜. 음. 다시 레인보우. 내 거야? 내 거야? 야 이게 내 거라고? 아니 <laughs> 이게 어떻게 내 거야? 아니 이게 내 거라고? 드록바 바로 레인보우. 수 용수형 바이바이. 우와! 야 이건 진짜 이게 여러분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맞아? 방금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걸 어떻게 딴 거야? 형 어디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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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시구나. 아 왜 아무도 없네요 여기 주변이. 어 뭐야 아이씨. 뚝배기. 와 헤딩 파워 존나 사기야 이거. 그냥 말도 안 돼. 아 너무 좋아. 아, 드록바 진짜 너무 갖고 싶다 진짜로. 아 저는 진짜 만약에 트래핑이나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럼 진복권 진짜 백만 질러가지고 다 먹고 저는 드록바 칠진 갈 겁니다. 소크라든 케인도 뭐 하여튼 그때 그 상황에서 그때 더 안 좋아진 애 빼고 드록바 넣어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거 말이 안 된다. 여기까지 해서 드록바 한번 써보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